오늘도 어김없이 차에서 인사드립니다. 수캠TV 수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 21일, 지금 시간은 5시, 오후 5시 30분 다 돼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초대를 받아가지고, 초대받아서 가는 건 처음이고요. 초대를 받았는데 또 거기가 바람이 좋은 저녁이고 두 명이서 솔캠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안 좋아서 눈앞에 황사가 좀 많이 있어요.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바람이 불고 있긴 한데 이게 바람이 불어도 미세먼지가 다 사라지지 않고 그냥 계속 지금 누렇게 머물러 있거든요. 일단 그 산 정상에는 또 어떨지 가봐야 알 것 같고요. 오랜만에 2박이라 가지고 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사실 가족들을 놔두고 이렇게 온다는 게 참 미안한데 표정을 숨길 수가 없네요. 오늘 텐트도 허브쉘터 빅 칠 거고요. 야전 침대 놓고 잘 거고요. 밖에서는 타프 밑에서 이렇게 생활할 예정입니다. 아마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운 전형적인 환절기 날씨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또 초대를 받아서 가는 게 또 기분이 또 색다르고 남다르네요. 그것도 2박이니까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따 봬요. 안녕. 일단 거의 도착을 했고요. 이렇게 정비가 조금씩 되어가고 있네요. 한 내년쯤 되면은 좀 더 괜찮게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지금 하늘이 너무 뿌였습니다. 근데 진짜 저기 앞에 기다리고 계시네요. 저기 하얀색 타프. <laughs> 안녕하십니까.
배고파 죽겠다 진짜.
알겠어요. 빨리. 이제 도착해서 7시인데 대충 허브쉘터 빅 하나 치고, 여기 가운데 이제 테이블 놓고 양쪽으로 야전 침대 놓고 잠은 여기서 잘 겁니다. 여기 밖에는 칸 타프 쳐놨고요. 이건 형님 거. 그리고 빨리 배고프다고 하시니까 안에서 빨리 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무. view는 씨 보이지도 않는데.
야, 고기 이 목살이죠.
어.
다섯 개? 다섯 개? 다 먹을 수 있죠.
남으면 내일 먹어도 돼.
많다 많다.
음.
야, 목살 오형제네. 와, 냄새 벌써부터 미쳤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laughs> 제가 초대 받은 건 처음이라 가지고 그래도 뜻깊습니다.
어, 진짜?
예. <laughs> 진짜.
<laughs> 근데 뭐 같이 하는 거지. 뭐 초대라기보다는 접대캠도 아니고.
예. 초대해 주셨으니까 잘 놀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laughs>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고생.
아, 좋네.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부드러운데?
그러니까 이게 고기를 잘 구우면 이 부위가 괜찮아.
그냥 바로바로 딱딱 씹히는데? 밥도 드시고요.
잘 먹겠습니다. 완전 매콤하게 맛있는데?
네. 소스 맛있다.
아, 고기 완전 맛있어. 아, 좋네. 이거지. <laughs> 애가 없고 정말 이 시간부터 계속 놀 수 있네.
이 집 오래됐어요. 네. 이제 밖에서 고기랑 곱창 전골 먹고 막걸리도 한잔 했습니다. 지금 8시 36분인데요. 이제 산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직 4월이고 하니까 좀 추워요. 추워서 여기 쉘터 안으로 들어왔고요. 안에 양쪽에 이제 아까 보여드렸듯이 야전 침대 놓고 잘 거고, 약간 추워서 팬히터도 갖고 왔습니다. 팬히터 켜놓고 이제 여기 불멍이 안 되다 보니까 대신 이제 <laughs> 루멘TV로 불멍 영상 틀어놓고 또 2차로 하이볼 한잔 하고 또 이야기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작 타는 소리 여기까지 들리네요. 좋네요. 오늘 잠들기 전에 요 보드카로 하이볼 한잔 만들어서 먹고 자보겠습니다. 이제 조용해야 되네. 10시네. 10시.
그러니까 약간
여기 있습니다.
Thank you. 짠.
드셔보십시오.
여기다 담아 놓으면 돼.
60리터가 훨씬 나을 거예요. 50리터.
그러니까 나는 50리터 살 거면 그냥 60리터 사는 게 낫겠다 싶더라고.
차.
밖은 어제처럼 먼지가 많아가지고 아직 딱히 볼 건 없습니다. 새벽에 운무도 없었고 간만에 애들 없이 어른들끼리 그냥 조용히 아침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이거 인센스 한번 사봤는데 이거는 기본 향이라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고요. 집에서 한번 피워봤는데 냄새는 다음에 좀 향은 좀 다른 걸로 한번 상쾌한 걸로 한번 또 사보겠습니다. 요거는 상쾌한 향은 아니고 그냥 완전 기본적인 향 냄새 나더라고요. 그냥 한번 피워보겠습니다. 다 샀으니까 써야 되니까. 이게 그 작업량이 많아져야 자동적으로 이게 숙달이 되고 그 레벨업이 되는데 이걸 그만큼 노력을 안 하니까 안 느는 것 같아요. 요거 초대해 주신 형님이 스모키 오븐이라고 요거 협찬 받으신 건데 사진 찍어 달라고 요청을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오셨답니다. 영상에 그냥 놀고 먹는 것만 나오면 재미가 없으니까 여기 캠핑장 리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뭐 여기는 다 아시다시피 바람이 좋은 저녁이라고 아마 전국에서 손에 꼽히는 캠핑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장단점이 조금 있어요. 제가 어제 누워서 생각을 가만히 해봤는데 여기가 아무래도 제 나름대로 생각했을 때는 조금 부풀려진 면이 있다, 과장된 면이 없지 않아 있다. 어느 캠핑장이나 그렇겠지만 워낙에 매스컴에 많이 노출되다 보니까 예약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매주 일요일 저녁에 오픈이 되는데 감사회원 먼저 이렇게 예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평일에 한번 방문을 무조건 하시고 그 다음에 감사회원 인증을 받으신 다음에 주말에 노려보시는 게 정석이고요. 작년 이맘때쯤에 어떤 계기로 인해 가지고 이게 또 시스템이 조금 바뀌었어요. 조금 더 빡세진 부분도 있긴 한데 지금 인기 자체가 그때 이후로 나뉘다 보니까 지금은 조금 그래도 예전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인기 사이트가 있고 비인기 사이트가 있거든요. 그 비인기 사이트를 노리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예약을 성공을 하셨어요. 기대를 하고 오실 텐데 처음 오신 분들은 이런 환경이나 뭐 시설은 기대를 안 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불멍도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그리고 쓰레기도 직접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제 음식물 쓰레기랑 이제 개수대는 있어요. 화장실도 있고 있는데 샤워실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한 컨테이너에 다 몰려 있기 때문에 여기 입구에서 보시면은 입구 왼쪽에 여기 밑에 요 건물이 있었네요. 여기 이런 게 있었어? 따뜻한 물도 잘 나옴? 아, 샤워장이 다 있었구나. 어허. 아, 부스 한 개씩 있네. 휴지 다 있고. 쓰레기가 발생된 거는 이제 곧 가져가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불멍 안 된다는 점, 그리고 여기가 경사가 있다 보니까 사이트 내부에서 이렇게 옮겨 다니실 때도 아이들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 가운데 부분에는 아직까지 차가 이동을 못해요. 다니실 때 주의를 하셔야 되고, 정비가 잘 안 되나 봐요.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오셔야 될 것 같고, 여기 굉장히 엄격하게 하는, 그 카페 내에서 엄격하게 하는 분위기라 가지고 저녁에 떠들거나 이런 거를 좀 굉장히 관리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view 외적으로 나머지를 보신다 그러면은 이제 조금 많이 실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꼭 참고를 해서 오시길 바라고, 캠장님이 돌아다니면서 관리를 하는 분위기가 아니라 사이트별로 서로가 서로를 약간 나쁘게 말하면 감시하듯이 그렇게 관리를 하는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카페 내에서도 바로바로 공론화가 되기 때문에 어떤 사이트에서 누가 떠든다는 게 바로 발각이 되면은 다음에 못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엄격한 분위기다라고 생각하고 오시면 되고, 그런 게 좀 난 좀 자유롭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안 오시는 게 맞아요. 한번 와보시면은 이제 느끼실 건데 알고 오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겨울에는 개장을 안 하거든요. 11월부터 3월까지인가? 한 4월? 3월? 요 정도까지 한 5개월 정도는 또 이제 혹한기이기 때문에 여기가 산 정상이라서 매우 춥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오픈을 안 하기 때문에 그 점은 꼭 참고하시고, 오시려면은 봄, 가을을 노리시고 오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봄, 가을 중에도 가을이 일교차도 심하고 하다 보니까 여기 산 위에 깔리는 운무를 보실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저는 4번, 5번째 왔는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이제 계절 잘 맞춰 오시면은 운무도 구경하실 수 있을 것 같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의 캠핑장은 맞는데 여기 안 맞는 스타일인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한번 와보시고 판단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가족 이외에 동반은 이제 한 명 이상이 안 된다고 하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고, 어차피 여기 검색해서 오시는 분들은 사전 조사가 다 되신 분들이니까 아마 제 정보가 도움이 안 되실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리는 이제 앞쪽 번호가 좀 좋은 편인데 뒤쪽 번호는 저수지 view가 안 보이는 번호가 간혹 있어가지고 지금 저희가 잡은 3번 view나 이쪽 라인 같은 경우는 좀 잘 보이는 편이고요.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구석으로 들어가게 되면 안 보이니까 그 점은 참고를 하시고 사이트 예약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더 말씀드리면 여기 앞부분에 지금 건물도 뭐 저기 농막같이 이렇게 여러 개를 지어 놓으셨어요. 이게 여기 캠장님이 하신 건지 아니면 다른 분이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앞쪽에도 지금 이렇게 땅을 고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1, 2년 정도 더 지나면은 여기도 조금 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 조금 더 활용을 해서 사이트를 더 늘리지 않을까, 아니면 다른 분이 뭐 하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좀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럼 참고하시고 오시는데 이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제 보십시오 형님.
나 이거 먹을게.
소주 땡기는 맛인데. 소주 한 잔.
도수가 센?
네, 23도.
자, 약간 정종 같은 느낌?
지금 이거 소주라 가지고 원액입니다, 원액. 하늘이 좀 더 맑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
네, 맑아야 되는데, 아, 씨. 에라, 에라, 미세먼지.
아쉽네, 아쉬워. 한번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너무
요즘 최근 유행하는 논쟁거리. <laughs> 안주 먹고 술이냐, 술을 마시냐, 아니면 술을 마시고 안주를 먹느냐. 이거 형님은 이제 술 먹고 안주다, 술 마시고 안주 먹는 거다.
술을 마시고 안주를 먹는 이유는 보통 그 술의 그 쓴맛을 조금 이제 기분 좋음으로 바꾸기 위해서 안주를 먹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안주를 먹고 술을 먹는다는 생각은 오히려 더 역효과지 않을까.
네. 자, 저희는 술이 먼저다라는 의견이 나왔는데 혹시나 영상 보시다가 재밌으시면 댓글 좀 남겨주십시오. 혹시나 안주 먼저인 분들의 의견은 뭔지 궁금합니다. 저도 이제 유심히 봐야 되겠네.
정말 쓸데없는 논쟁이네요.
혹시 더블 캐포터 흰색 보시면은 이 캠핑장에 캠핑장님이라고 하니까 인사 한 번씩들 하시고.
안녕하십니까.
작년에 캠장님이 그 배터리 충전도 한번 해주셨어. 방전돼가지고. 네.
지금 차가 잠겨서 레카를 불렀습니다. <laughs> 저 흰색 더블 캡 운전하시는 분이 캠장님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요 밑에 지금 땅에 지금 다 또 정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기 밑에 어른들. 근데 여기 뭐 할지를 모르겠네요. 뭐 한 1, 2년 정도 더 있다가 오면은 또 뭔가 변화가 된 게 있지 않겠습니까? 원자리 이쪽 구석으로 와야 저기 저수지가 보이고 1번, 2번, 5번 자리 오니까 이제 저수지 view가 딱 보이네요. 4번, 3번이 제일 괜찮은 것 같고 제 자리 4번은 저도 한번 와봤었는데 진짜 괜찮았어요. 이게 사이트가 넓어가지고 길거든요. 이게 엄청 길어가지고 여기까지 다 쓸 수가 있으니까 차를 여기다 대고 여기 온전하게 다 사이트 구축을 할 수 있습니다. 3번 사이트 view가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clears throat> view는 진짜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제 3번 사이트에 차가 어디 대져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view가 좀 가릴 수도 있고, 이쪽이 메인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저 위쪽으로도 좋은데 위쪽은 이제 경사가 있다 보니까 그 편의시설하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조금 버거우실 수가 있어요. 혹시라도 애기를 데리고 온다거나 한다면 <clears throat> 어른들도 조금 왔다 갔다 여러 번 하면 좀 지치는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 잘 보셔서 사이트 골라서 오시면 됩니다.
게임 다 할 줄 알다 이거.
뭐합니까?
나도 몰라. 그냥
친구 또 부르네. 먼지만 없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예. 한번 봐봐요, 형님.
한번 보자. 우리 수캠 TV.
드론으로 못 찍어.
응, 수캠 TV 한번 보자. 야, 이. <laughs> 아이 진짜. <laughs> 야, 너 구도 진짜 정말 어떤 게 진짜. <laughs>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대로 찍어드리면 돼요?
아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이렇게 그냥 타이트하게.
전체적인 느낌 나와줘야 되는데.
앞에 많이 찍었어요. 안 된답니다. 저는 찍지 말랍니다. <laughs>
보좌관의 흔적이 춘천 인근의 저수지에서 발견됐습니다. 국 보좌관은
국지연이가 살아 돌아온다. 우리 투표 끝날 때까지만 사람들 눈.
국지연 보좌관의 집을 방문한 CCTV가 공개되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로써 황 씨에게 협박을 당했다는 국 보좌관의
53분이고요. 이제 익숙해질만 하니까 또 가야 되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아요. 맨날 1박만 하다가 이렇게 초대받아가지고 2박을 했더니 또 색다른 그런 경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을 빌어서 또 옆에 계시지만 영상에서 또 감사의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시간에 같이 만나서 잘 놀았으면 좋겠고요. 바람이 좋은 저녁은 군대 갔다 오신 남자분들이나 야생에서 즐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호불호 없이 잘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캠핑장인 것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여기 2박 3일 잘 쉬었다 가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한번 보세요. 됐답니다, 이번에는. <laughs> 이제 진짜 가보겠습니다. 안녕.